여행 갑니다. 강릉. 강릉 가는 겸 하면서 다음날 스키장을 가기 위해 가기 위해? 스키장을 갑니다. 다행히도 엄마 아빠가 차를 빌려줘가지고 그 차를 타고 가는데 안전운전을 할 수 있을지. 이것이 일 박 이 일 짐이 맞는가? 강릉 가기 전에 친구를 석, 친구가 석계에 살아가지고 석계로 픽업을 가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출발합니다. 안녕. 늦었는데 수영복도 안 챙겨와서 다시 집을 간 혜진이. 오, 추워.
발 있는 게 낫지? 발 있는 게 나, 없는 게 나?
있는 게 낫지 않아? 어, 모르겠는데?
네.
아니, 필요 없는데?
아니야, 야, 진짜 얼어 죽어. 너 이따 진짜 나한테 고민게 생각할 거다. 아, 이쁘다.
이거, 야, 여기도 뭉쳐있어.
추천하는 친선이.
야, 나, 나 좀 잘하는데?
그니까. 맞나?
여기는 대관령 양재폭탄이에요.
닝닝닝닝.
어, 씨, 나 무서운데?
와, 진짜. 추워.
야.
한다?
응. 됐어.
엄지네 포장마차?
뭐지? 걸로 갑니다. <laughs> 어. 맛있겠다.
먹어볼까?
어, 그때 먹었을 때 이렇게까지 안 맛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배고파서 그런가?
아니, 근데 우리가 진짜 안 먹었어, 오늘.
그냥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아, 점심을 너무 늦게 먹었어.
어. 첫 끼가, 첫 끼가 세 시야 지금. 계획이 그렇게 여기 가다가
중앙시장 갔다가 갤러리 밥스. 그게 갤, 갤러리 밥스도 오늘 가도 되고 내일 가도 되고.
갤러리 밥스가 뭐야?
그 커, 커피.
음.
옥수수 커피. 아, 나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.
아니 근데 툇마루는 진짜 웨이팅이 미쳤던데?
툇마루 웨이팅 진짜 심해.
아니 약간 항상 그거 위주야. 여기 갔어. 사람 많아. 그 옆을 가자.
응. 나도.
어차피 똑같아.
응.
그 바오밥나무 거기는 어디 있어?
응?
바오밥나무? 그 이름이 바오밥나무랑 비슷했는데 방금.
설마 갤러리 박스 말하는
A few minutes later.
너 배부르지?
<laughs>
얼마큼 남았는지 보여줘봐.
많이 먹었지 않았어? 아니. 많이 먹었어.
많이 먹었다. 내 생각보다 많이 먹었어.
나 그리고 또 나 이번엔 좀 천천히 먹었어.
응.
그치?
천천히 먹는 거 느꼈어.
나 천천히 먹어도 빨리 배부르네.
음.
<laughs> 애들 이제 내 중학교 친구들은 다 알아.
뭘?
너 배부르지?
응, 응, 응,
<laughs> 딱 그 손, 손이 일단 느려지고 뭘 잡지 않고 표정에서 다 보여.
응. 아니, 그래도 많이 느려졌네.
중앙불장.
내가 이기면 흑임자?
그니까 너, 너가 이기면 흑임자, 내가 이기면 커피.
아, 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내가 뭐였지?
커피.
커피. 오케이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. 어, 야, 야, 맞다, 맞다.
아, 맞다.
오, 큰일 날 뻔했. 야, <laughs> 그냥 갈 뻔했어.
저기요. 네.
<laughs> 너무, 너무 호떡이 팔렸어.
맞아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젓가락질은 언제 고치실 예정인가요?
아, 아, 아. 잘해 보여?
아니, 누가 봐도 못해 보여.
음.
맛있어? 음, 차가워.
맛있지, 맛있지?
아, 너무 차가워. 음.
진우야.
<laughs> 여기 아닌 것 같은데?
어.
아니, 아니야. 왜냐, 근데 여기 이 다음 골목에서 우리가 들어왔으니까 뭐 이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맞는 것 같아. 어?
어, 할 수 있을까?
너다.
<laughs> 어딨어? <laughs> 개였어. 아예, 예, 예, 맞네, 맞네.
아, 그치.
봐봐. 어차피, 어차피 길은 다 이어져 있습니다.
너. 어. 맞아, 내가 그 생각으로 맨날 그냥 가는 거야.
<laughs> 아니, 너는, 너는 <laughs> 대책이 없어. 너는, 너는 그 생각이 아니야.
다 이어져 있어.
바로 여기 아니야? 그쪽이야? <laughs> I'm sorry. <laughs> 봐봐, 바뷰. <laughs> 아니, 추운 게 문제가 아니야.
근데 생각보다 안 추워.
쪽팔린데? <laughs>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. 바다? 아. 와. 오, 상체가 너무 추워요.
손 안 넣어.
시내로 들어갑시다. 후. 개 맛있겠다. 미쳤다. 어, 안녕히 계세요. 바다로 갑시다.
야, 바다다.
오씨, 오씨, 오씨. 어, 생활. 전자레인지가 어디 있을까요? 아, 나 이런 거 잘 못 물어보는데? 나 이런 거 잘 못 물어보는데? 저 죄송, 혹시 전자레인지 어디 있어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일단 일고. 와, 냄새 미쳤다, 진짜. 와, 진짜 너무 냄새 미쳤어.
와, 대박. 와, 진짜 방어가 미쳤다.
그니까, 와, 에바야.
올해 나 첫 방어야.
자, 형님들, 안녕하세요. <laughs>
개웃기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? 어때?
어, 맛있어.
맛있어? 음, 먹어.
음, 알지.
아, 헐, 대박.
내가 포장, 포장, 넌 누구야? 아, 빨리 내 스키 타고 싶다.
어, 진짜 기대돼. 아, 연습해볼까?
아, 그거 찍는 거 어, 여긴지 여긴지. 잠깐.
아니야, 잠깐만. 일단,
<laughs> 일단 A야? <laughs>
어떻게 하더라?
찍고 up? 오른쪽으로 찍는 거야? 어, 찍고 up.
아, 아, parallel, parallel.
Parallel, parallel, parallel! Parallel 맞아. 음, 얼굴 왜 이렇게 안 빨개지냐?
체크아웃. 따라라라.
<laughs> 와, 진짜 너무 이쁘다.
어, 헐, 뭐야, 그림이야, 뭐. 야, 근데 너 진짜 잘 나왔어.
그래? 아싸.
흰색의 청바지가 자, 사진이 잘 나오네.
응. 어.
바다가 파- 예뻐가지고 파란색이어서.
아니야. 인물이 좋은 거야. <laughs> 왜 무시하세요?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저희는 지금 어디 가나요?
비발디 파크!
진짜 니 키만 한데? 어? 진짜 니 키만 한데? 나는 받았고 여긴 다시 하는 중. <laughs> 스키 언제 타러 갈 수 있어요?
아, 너무 열받아.
알고 못하는 애지.
손바닥을 센서 인증되었습니다.
오. 와우. 아, 야, 또 얼마나 힘들게 또 신어야 될까, 씨. 아, 이거 넣는 게 진짜 개 힘들어, 내 거.
아, 그리고 내 거는 사이즈가 딱 맞아가지고.
어, 맞아. 스키 타러 가겠습니다. 오. 올해 첫 스키. 아, 기다려! Down! 더 down, up! 기다려. 안에서 이렇게 먹어요, 저희는.
나 보여?
보여줘. 아, V. 아, 쉬고 야간 스키. 야간인가, 이게? 야간 스키지. 쉬고 야간 스키.
이용 시 쓰시길 바랍니다.
아, 끝났습니다.
운영하는 슬로프는
끝났어요. 아.
차에서 자도 돼.
주무세요. 저도, 저 같이 자죠. 어, 이거 맞아? 이거 맞지? 아, 졸려.
헬멧 쓰고 운전하는 진선이.
지금 거의 열두 시인데 빨리 집 가서 씻고 자야죠. 내일 출근을 위해. 안녕.